이 분만 하라고 그랬는데 일 분 할 테니까 종 안 치셔도 됩니다. 에, 로마서 십삼 장 십일 절에 너희는 이 시기를 알거니와 라는 말씀이 있는데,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그날을 향해서 숨가쁘게 진행되어져 가고 있습니다. 아, 이때 우리는 어떤 메시지를 전해서 주님 맞을 준비를 시킬 수 있겠는가? 성경에 어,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 썩은 말씀이 있고요. 말라기 일 장 십이 절 혼합된 더러운 말씀이 있고요. 요한복음 육 장 사십구 절에 땅의 말씀이 있고요. 요한복음 육 장 육십팔 절에 영생하는 말씀이 있고요. 가장 중요한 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의 시대적 말씀인데, 오늘 이번에 세워주신 강사 목사님들을 통해서 그 시대적 말씀이, 어, 전달돼 가지고 이 말씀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주님 맞을 준비를 완벽하게 성도들이 갖출 수 있도록 이 사명감으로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기대하면서 축사의 말씀을 가름하겠습니다.